네, 안녕하세요. Adobe에서 AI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아주 큰 변화는 없지만 세세하게 어떠한 기능들이 우리 후작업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지 그 부분을 살짝 좀 언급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가보시죠. 네, 먼저 짧게 Adobe Premiere Pro Beta 여기에서 이제 업데이트된 소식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 가지만 언급하고 좀 넘어가고자 합니다. 네, AI 영상이 요즘 핫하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기능 업데이트인데요. 이 영상을 한번 올려놓겠습니다. 네, 이거를 여기다 이제 올려놓고요. 자, 이 어떤 기능이 업데이트 되었냐면은 요 하단 부분에 이걸 눌러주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영상 클립을 조금 더 늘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뜨죠. 규격에 한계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일구이공, 일공팔공, 일이팔공, 칠이공 이 해상도의 클립만 좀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연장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고요. 네, 그래서 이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네, 이거를 이제 여기다 올려놓고요. 자, 이제 연장을 하면 되겠죠? 최대 이 초 정도만 이제 가능하고요. 한 요 정도만 해서 어, 연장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놓게 되면은 이제 generating이 시작이 되고요. 이제 여기까지 끝났던 영상이 좀 이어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영상 클립의 부족한 부분들을 좀 채워넣는 역할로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베타기 때문에 아주 완벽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정식으로 출시될 때 어떠한 모습으로 나올지 한번 기대되는 기능 중에 또 하나입니다. 네, 영상을 요즘 많이 다루기 때문에 이렇게 Premiere Pro에서 할 수 있는 부분 한번 언급을 하고 포토샵 업데이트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우리 야외 가면 복잡한 전기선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좀 눈에 거슬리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런 게 작업들이 좀 많이 걸렸는데 이번에 한꺼번에 이제 리무브를 할 수가 있어요. 리무브 툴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자, 여기 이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게 이제 베타에 있었던 건데 이번에 이십육 릴리즈가 되면서 기능이 탑재가 되었어요. 네, 보면은 이제 와이어하고 케이블 이 버튼을 눌러주기만 하면은 바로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네, 물론 이제 완벽하진 않아요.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좀 어색한 부분들이 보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결과적으로 또 사람의 또 힘이 필요한 부분이긴 한데 어, 이 정도만 하더라도 정말 수월하게 또 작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쵸? 네, 이렇게 해서 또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기 이미지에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있어요. 아예 사람들이 없는 걸로 이제 표현을 해보고 싶다. 이럴 때 여기 이제 피플 이걸 눌러주게 되면은 사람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작은 것까지 선택을 해주게 되죠. 음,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원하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Alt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지워주면 되기도 하고요. 나만 이렇게 주인공으로 서 있고 나머지 사람들을 다 없애고 싶을 때는 이렇게 선택되었을 때 선택 해제를 해주시면 되겠죠. 네, 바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눌러주면 되는데, 여기 보면 이제 모드가 또 있어요. 보면은 AI 기능을 끌 것인가 아니면 또 킬 것인가 아니면 오토로 놓을 것인가 이렇게 자유롭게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AI 기능을 이렇게 활용을 해서 좀 더 자연스럽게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엔터를 누르거나 이 표시를 눌러주게 되면 싹 없어지죠. 네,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이미지를 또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네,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큰 업데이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나머지는 기존에 있던 업데이트에서 조금 더 개선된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살짝 조금 언급을 하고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사진 하나 가져오고요. 여기서 뭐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Generative Fill 기능을 활용할 건데, 자, 기존에는 뭐 이제 lasso tool을 활용해서 막 이렇게 했었죠. 네, 그렇지만 어, 지금은 요 기능이 더 생겼네요. Selection Brush Tool이 있어서 자, 요거 가지고 이렇게 칠하겠습니다. 네, 고양이 하나 더 만들어 보죠. 이렇게 해서 generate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고양이가 나왔습니다. 네, 좀 더 작은 고양이가 이렇게 나왔고요. 이 환경에 어울리게끔 좀 나온 것 같아요. 기존의 모델보다는 개선되었다고 하니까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업데이트에 또 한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만약에 이미지를 좀 더 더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혹시 Edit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Generate Image 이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또 다른 창이 뜨면서 이미지를 또 생성해서 추가해서 넣을 수 있거나 편집하는데 도움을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되고, 이거 말고 다른 거 원하신다고 하면은 이쪽에 들어가서 이렇게 확인하시거나 혹은 자, 여기 가셔서 이렇게 화살표로 다른 거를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들어가게 되면 좀 또 디테일한 것이 있는데요. 만약에 나는 이게 좀 마음에 든다, 하지만 나는 조금 더 비슷한 것을 만들고 싶다 했을 때는 점 세 개를 눌러주게 되면 Generate Similar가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주면 또 비슷한 이미지들이 이렇게, 이렇게 생성이 될 거예요. 자, 볼까요? 자, 비슷비슷한 것들이 좀 생겼죠? 네, 전 이게 좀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재밌게 이미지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미지 에프엑스라고 해서 기존에 한번 소개시켜 드린 바가 있습니다. 무료 생성 이미지 툴이고요. 네, 여전히 또 생성 가능한 부분이니까 활용해 주시면 되는데, 다만 이 툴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비율을 일 대일밖에 생성할 수 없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비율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포토샵의 도움이 필요하죠. 그래서 저 툴로 뽑은 이미지인데, 자, 십육 대 구로 만들고 싶어요. 그럴 때 우리 크롭 기능을 활용하면 되죠. 자, 여기서 십육 대 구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Shift Alt를 누른 상태로 자, 이렇게 해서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렇게 중간을 중심으로 이렇게 퍼지게 되죠. 네, 그러면 여기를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로 채울 건데요. 자, 이 버튼만 누르면 되죠. 혹시나 이게 안 나오시는 분들은 윈도우에 들어가시게 되면 Contextual Task Bar가 있습니다. 네, 이거 클릭을 해주셔야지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Generate Expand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어떤 문구를 넣어서 생성할 수도 있고요. 네. 자, 한글도 가능하니까 이 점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generate를 한번 눌러볼게요. 네, 그러면 이 배경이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아주 잘 됐죠? 자연스럽죠? 그렇지만 자세히 보게 되면은 자, 픽셀 깨짐이 보일 거예요. 이 경계선인 것 같은데 워낙 이 원본 자체가 지금 픽셀이 좋지 않기 때문에 구분이 잘 크게 되지는 않지만 expand 기능을 이렇게 활용하는 데 있어서 픽셀 깨짐이 어느 정도 생깁니다. 뭉개짐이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실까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뭉개짐이 생기는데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 자, 이렇게 생성이 되죠. 아까 설명드리지 못한 부분인데 자, 여기서 이 부분을 눌러주게 되면은 자, enhance를 하게 됩니다. 그 경계 부분을 조금씩 이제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아주 되게 유용한 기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최대한 이제 픽셀이 많이 넓어질수록 이런 현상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되는 그런 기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뭐 이렇게 모니터로 살짝 볼 때는 어, 전혀 그런 걸 느끼지 못하는 부분이고요. 아마 출력하거나 그럴 때 있어서는 좀 보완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expand 기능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미지 에프엑스처럼 비율을 내 맘대로 뽑지 못할 때 이렇게 기능을 활용해 주시면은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해볼 건데요. 릴리즈에서 어떤 것들이 달라졌나 이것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help 누른 상태에서 What's New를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사항들이 나오는데 이 마지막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요거 눌러주고 자, 이렇게 이미지가 떴는데 자, 지금 상태에서는 못하고 이 크롭 상태 말고 이 선택 툴을 활용해서 했을 때 바로 remove background라는 단추가 나오게 됩니다. 배경을 제거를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그럼 바로 제거가 되죠. 그러면 배경을 다른 걸로 바꿀 건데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자, 이거를 물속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생성을 해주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왔죠. 자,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상하게 나왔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해서 좋은 결과가 있다면 그걸 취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어, 상품을 팔거나 하실 경우에 어, 휴대폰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찍고 지저분한 배경을 제거한 이후에 좀 더 어울리는 그런 배경을 이렇게 만들어내면 좋겠죠. 그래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깔끔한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에이아이 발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Adobe에서도 발빠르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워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정말 분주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또 업데이트 소식들도 계속 있을 거라는 예상을 해보고요. 관련된 정보 있으면 또 계속 영상으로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